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붕입니다. 오늘은 AGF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에이지에프란 무엇인가? 에이지에프라는 건요, 국내 최대 애니메이션 게임 공식 종합 이벤트입니다. 굉장히 이제는 커져가지고 역대급 규모로 합니다. 국내 최대 서브컬처 이벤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AGF 어떻게 즐기면 되는지 우리 건붕이와 함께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옷차림부터 마지막 큐 앤 에이까지 갈 거고요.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사 기간 기상 예보입니다. 십이월 칠일 토요일부터 팔일 일요일까지 영하 사 도에서 영상 삼 도 정도의 완연한 겨울 날씨이다. 다만 다행인 것은 우천 확률 십 퍼센트라는 거. 눈이 오거나 뭐 비가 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누누이 이런 행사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 두껍게 하나 입지 말고 얇게 여러 겹 입고 가시라는 거. 매우 추운 날씨긴 한데 행사장 내부에는 난방을 하거든요. 그리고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도 역대급으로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일아이를 추천드립니다. 이일아이이 뭐냐? 이너 하나, 아우터 한 개입니다. 이 왼쪽에 보시는 이 두꺼운 히말라야 같은 이런 패딩 있잖아요. 이런 거 입고 가지 마세요. 제가 후회했어요, 입고 가서. 이런 거 말고 얇게 여러 겹의 최고입니다. 아무래도 겨울인 만큼 위에는 조금 살짝 두꺼운 패딩, 너무 두꺼운 거 말고 그냥 살짝 두꺼운 패딩, 그리고 안에는 따뜻한 후리스 같은 거, 그리고 그 안에는 뭐 티셔츠, 긴팔, 뭐 아니면 뭐 반팔 그런 거 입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필수 준비물입니다. 필수 준비물은 신분증이랑 예스이십사 티켓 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분증은 이런 대형 행사 가시면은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갖고 다니시는 게 좋고요. 현장에서 예스이십사 모바일 티켓을 확인하기 때문에 예스이십사 티켓 앱 다운받아 가시고 꼭 업데이트까지 해 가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순위 준비물입니다. 물, 물티슈, 등산 방석입니다. 물은 대기할 때 필요합니다. 대기할 때 한번 대기하기 시작하면은 뭐 어디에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물 오백 밀리리터 한 병 정도 갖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물티슈는 굉장히 쓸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뭐 현장에서 간식을 먹을 때 아니면 밥을 먹을 때 뭐 그런 경우에 굉장히 쓸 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냥 작은 거, 다이소에서 파는 작은 물티슈 이십 메이 뭐 이런 거 하나 준비해 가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등산 방석인데요. 이거는 줄 서 있을 때 바깥이 굉장히 추워요. 오랫동안 줄 서 있으면 다리가 아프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바닥에 앉아서 좀 쉬어야 되는데 맨바닥에 그냥 바로 앉게 되면은 바닥이 굉장히 차갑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치질에 걸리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경량 접이식 등산 방석 이런 거 꼭 하나씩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크지도 않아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 끼고 앉아 있다가 들어갈 때 되면은 그냥 접으시면 돼요. 접어가지고 꼭 이렇게 가져가시면 된다는 거. 삼 순위 준비물입니다. 일단 핫팩. 겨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핫팩은 아마 회장 내부 들어가면 다 이제 쓰레기통에 버리실 거예요. 그래서 기다릴 때 추우니까 그때 쓰시라고 핫팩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간식도 그냥 대기할 때 먹을 주전부리 정도만, 뭐 초코바 한두 개, 젤리 한두 개, 뭐 사탕 한두 개 이런 거 가져가셔가지고 대기할 때 드시면 되겠습니다. 챙기면 안 되는 건 말씀드릴게요. 폴딩 및 다리가 있는 의자입니다. 이거 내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기다릴 때만 좋고 안에 들어가면 이건 그대로 짐입니다. 이런 거 챙기느니 그냥 간단한 이런 등산 방석을 가져가서 이거는 그냥 접어가지고 가방에도 쏙 넣으면 끝이거든. 생각보다 짐이 많아지면은 이런 작은 짐 하나하나가 굉장히 이제 크게 느껴집니다. 이번 AGF 때는 또 굿즈를 많이 사실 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박스형 캐리어거든요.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짐 많이 갖고 가시는 분들한테 좋아요. 아, 이렇게 무슨 홈쇼핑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짐 넣을 수 있고 이렇게 닫으면은 그냥 박스가 되거든요. 이렇게 캐리어로 끌고 다닐 수 있고요. 이게 뭐가 좋냐면요, 기다릴 때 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앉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기다릴 때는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시면 되고, 뭐 안에서 편의점에서 뭐 밥 같은 거 사 먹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자리가 없단 말이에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럴 때 이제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요. 이런 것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거는 짐을 많이 안 갖고 가실 분들은 굳이 필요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일단 이것도 나름 괜찮다는 거 그냥 그것만 좀 말씀드리려고 보여드렸어요. 행사장 가는 방법은 일단 여러분은 목적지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킨텍스 제일전시장입니다. 행사장 가는 방법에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제가 원래는 항상 세 가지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번엔 한 가지가 더 추가됐습니다. 자가용, 버스, 지하철에 셔틀이 추가됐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지에프에서 자체적으로 셔틀버스를 운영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자, 자가용. 자가용으로 오실 분들 가장 중요한 거 뭐죠? 바로 주차장입니다. 킨텍스가 갖고 있는 자체 주차장은 일 일 만 이천 원입니다. 좀 싼 데를 찾으실 거면 킨텍스 제일전시장 뒤쪽 좀 옆에 킨텍스 공영주차장이라고 일 일 팔천 원짜리 주차장이 있습니다. 무료 주차장도 있습니다. 대화동 레포츠공원 주차장이 있는데요. 배드민턴 주차장이 있고요. 테니스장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무료예요. 그리고 주차장은 아니지만 무료로 차를 댈 수 있는 데도 있습니다. 바로 이 고양체육관 앞에 호수로 도로가 있어요. 여기에는 주말 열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주정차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 외는 견인돼요. 주차장 다 이렇게 생겼어요. 배드민턴 주차장 이렇게 생겼고요. 테니스장 주차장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좀 될 수 있고 여기 좀 될 수 있고 여기 좀 될 수 있고. 고양체육관 옆 호수로 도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데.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무료 자리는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에이지에프는 사람이 워낙 많이 오기 때문에 어...
이런 무료 자리들은 그냥 오셨을 때 그냥 한번 쓱 둘러보시고 자리가 있으면 되는 거고, 아니면 그냥 공영 주차장이나 킨텍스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버스를 통해서 킨텍스 내부 정류장으로 오시는 분들입니다. 여기서 오시는 분들은 운이 좋으신 겁니다. 그래서 방향 잘 보시고 제일 전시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게 보이시죠? 문제는 버스랑 지하철 타시는데 대화역으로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대화역으로 오시는 분들은 중요한 게 이 번 출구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가 킨텍스 방향이거든요. 어디로 가셔야 된다고요? 이 번 출구 방향. 대화역에서 내리시면은 이 킨텍스 물결무늬 보이죠? 이걸 보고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 헷갈리시면은 이 킨텍스 물결무늬 왼쪽에 있는 투썸 있거든요. 투썸? 이 투썸 플레이스를 확인하세요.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아침에 가시면은 보통 다 이렇거든요. 새벽에 가시거나. 깜깜합니다. 깜깜해요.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비몽사몽이고 이 근처가 다 아파트 단지라서 비슷해요, 길이. 그래서 평소에는 안 그런 사람이라도 행사날에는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확인하시는 습관을 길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단 육 일부터 서울 지하철 총파업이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배차 간격이 좀 늘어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안타깝게도 에이지에프가 딱 칠 일, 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협상이 안 되면은 지하철로 오시는 분들은 이걸 생각보다 좀 조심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 이용하실 분들은 뉴스 잘 보시고 파업이 끝나지 않을 것 같다 하시면은 지하철보다는 다른 교통수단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건붕님 어떡해요? 어? 우리 집에서는 지하철 아니면 가기 힘든데 총파업하면 어떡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했습니다. 이번 AGF 이공이사는 셔틀을 운영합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나 지방러를 위한 셔틀버스도 있습니다. 자료화면 한번 볼게요. 입장권 예매하는 데 가시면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카카오티에서 셔틀 예약하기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사는 지역에 맞춰서 셔틀버스를 이용하셔도 돼요. 수도권은 어디 어디 가냐면 수원 영통부터 분당 미금, 그리고 신도림도 가고요, 왕십리도 가고 잠실도 있습니다. 요금은 만 팔천 원부터예요. 근데 여러분 직행버스 생각하시면은 그렇게 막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인천공항, 김포공항 가는 셔틀버스도 다 이 정도 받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편도 가격인데 귀가할 때도 있고요. 귀가할 때도 이제 따로 예매하실 수 있고, 지방러들을 위한 왕복 셔틀버스도 있습니다. 아홉 시 반까지 일산 킨텍스 도착이고요. 그리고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산 킨텍스에서 출발하는 편이 있어요. 정류장별 탑승 시간이 달라요. 그러니까 행사 전날 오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다 달라가지고 요거는 내가 어디에 사는지 파악하셔가지고 잘 보시면 되고요. 지역은 대전 있고요. 대전시청역, 대구 용산역, 대구 반월당역, 전주 종합경기장, 유스퀘어 광주 종합버스터미널, 그리고 광주 상무역, 부산 서면역, 동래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산 킨텍스까지 한 번에 오는 이런 셔틀버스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 원부터입니다. 근데 케이티엑스 값 생각하면은 셔틀버스도 나쁘지 않거든요. 케이티엑스 오만 원이잖아.
이렇게 해서 킨텍스 제일전시장까지 오시면은 이런 광경이 보입니다. 이런 쪽으로 이렇게 걸어 오실 텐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킨텍스 제일전시장이에요. 여기까지 오시면은 반은 성공하신 거고요. 이제 대기 시작입니다. 요건 작년이고요. 작년에도 킨텍스 제일전시장에서 했는데 대기 인원이 워낙 워낙 많아가지고 킨텍스 제일전시장까지 막 줄들이 이렇게 길게 늘어졌어요. 이번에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면 대기하실 때 뭘 하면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준비물들 있잖아요. 목마르면 물 마시고, 추우면 핫팩 터뜨리고, 다리가 아프면 등산방석 깔고 앉고, 배고프면은 초코바 먹고 젤리 먹고 하시면서 존버하시면 돼요. 자, 그럼 그렇게 하다가 들어가시면은 현장에서 스태프가 모바일 티켓을 확인한 후에 입장 팔찌를 배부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분증 얘기는 없긴 한데 이런 행사에서 신분증 검사 안 하는 게 좀 이상하기도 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신분증도 챙겨가세요. 참고로 지스타에서는 신분증을 확인을 했어요. 이렇게 입장 팔찌까지 받으시면은 줄 잘 서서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사람이 많이 온다고요? 그럼 철야해야 되나요? 굿즈를 사시는 거 아니면은 철야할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해요. 진짜 원하는 굿즈를 사시는 거 아니면은. 근데 굿즈를 살 거면은 아무래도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철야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철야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는 게 오래 돌아다니는 행사 특성상 컨디션 조절이 필요합니다. 제가 작년에 AGF 이틀 거의 철야하다시피 했어요. 너무 힘들고 심지어 AGF 끝나고 나서는 몸살 감기가 걸려가지고 일주일 동안 끙끙 앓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철야하는 거 비추드립니다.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몸만 망치는 길이고 차라리 아침 일찍 첫차 타고 가시고 재밌게 즐기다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래도 철야하실 분들은 철야하실 거예요. 그거는 그냥 아무도 못 말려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 판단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에이지에프는 굉장히 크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즐기면 되나요? 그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작년 에이지에프가요, 여러분 육만 오천 명이 왔어요. 양일간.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어우, 죽을 뻔했는데 아마 이번에도 그럴 겁니다. 그리고 AGF 자체가 분야가 되게 많아요. 서브컬처 게임도 있고요, 디제잉도 있고요, 애니메이션도 있고요, 만화도 있고요, 뭐 코스프레 당연히 있고요, 버추얼도 있고요, 그리고 스테이지 행사들도 되게 많고요, 프라모델, 피규어 뭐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냥 서브컬처에 관련된 모든 게 있는 행사기 때문에 어차피 하루로는 다 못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가장 보고 싶은 거 하나 정해서 그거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는 맘대로 돌아다니세요. 사람 없는데 좀 돌아다니시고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 천천히 돌아다니세요. 그래도 어차피 하루로는 다 못 봐요. 왜? 이번에 규모가 역대급 규모에다가 사람이 엄청 엄청 많을 거기 때문에 하루로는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이런 대형 행사는 사실 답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식으로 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부스 배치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 배치도는 AGF 공식 홈페이지 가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좀 큰 거 몇 가지만 좀 짚어드릴게요.
대표적으로는 이번 AGF의 공식 스폰서로 유명한 명조 워더링 웨이브의 쿠로게임즈가 있고요. 여기 에이 팔이라고 맨 위에 행사장 중간에 되게 크게 참가를 합니다. 프로젝트 문, 림버스 컴퍼니로 유명한 프로젝트 문 있죠. 프로젝트 문도 에이 식스로 꽤 크게 참가를 하고요. 게임에서는. 그리고 게임만 있는 게 아니라 출판 업체들 그런데도 아, 많아요, 되게. 뭐 노벨피아도 있고요. 유희왕도 있고, 대원미디어, 대원씨아이 되게 유명한 데죠. 그리고 학산문화사, 디제이 카즈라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AGF 명물이죠. 없으면 섭섭한. 뭐 요런 거 하는 데거든요. 이렇게 디제잉 해주시면은 다 같이 즐기는 그런 부스인데 그런 부스도 있고요. 한림사도 있고요. 되게 많아요. 뭐 요스타도 있고 스마일게이트도 있습니다. 에픽세븐도 나오고 에스엠지 홀딩스도 있고 피규어 프라모델 관련된 그런 굿즈 회사들도 되게 많아요. 베스트하비, 고토부키야, 알터, 굿스마일 컴퍼니, 메가하우스, 타카라토미 되게 많죠. 그리고 애니메이트도 당연히 있고요. 부시로드 크리에이티브, 애니플러스 샵, 뭐 애니플러스, 애니맥스, 라프텔 피알 부스 뭐 이렇게 있고 승리의 여신 니케 부스도 있죠. 게임 유명한 거. 태그오, 뭐 웹젠. 뭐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 코스프레 모델분들 행사도 합니다. 많이. 이런 행사도 있고요. 이런 피규어들도 되게 많습니다. 뭐 이런 피규어들. 근데 이거 보여요? 아, 나 이거 감탄했잖아. 이게 여러분 거울이 이렇게 있어요. 거울이. 보여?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아이디어 상품. 피규어 이렇게. 여기는 라이자. 그리고 이제 록시. 어, 왼쪽에는 에리스네. 스이카쿠랑 쇼카쿠도 있거든요. 아무튼 이쁜 거 진짜 많거든요. 피규어도. 그래서 <laughs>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피규어 부스도 돌아다닐만 하시고요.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지금은 못하는 게임이거든요. 한국에서. 아니, 구매를 못하는 게임이거든요. 그거 데모 버전을 여기서 할 수 있었어요. 작년에 스마일게이트 부스에서. 안 나와. 어, 나왔어. 이거 아냐 친구. 이번에 뭐 명조나 여러분이 원하는 게임 부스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무대에서 이런 행사들도 있거든요. 다양한 행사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작년에 호요버스 부스에서 했던 스타레일 뭐 릴레이 그림 그리기 부스 그 무대 행사였거든요. 아마 이번에도 보찌더락 있을 거예요. 보찌더락은 인기 그거라서 이런 거 있고, 또 무대 행사가 있어요. 레드 스테이지라고 이제 굉장히 크게 공연을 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가끔씩 툭하고 러시아어로 부끄러워하는 옆자리에 아라양, 로시데레 이런 애니메이션의 성우분들을 데려와서 토크쇼도 하고요. 명조 같은 게임 같은 경우에는 킹조 메모리얼이라는 프로그램 진행하기도 하고요. 안에 프로그램이 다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제 레드 스테이지는 여러분 따로 예약을 하셔야 돼요. 예스이십사 레드 스테이지 예매하기 여기 가셔가지고 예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레드 스테이지에서는 이런 거 합니다.
그리고 콜라보 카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홀로라이브, 애니플러스, 연기생이 추천하는 한국 대표 요리 김치볶음밥 만 오천 원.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즐길 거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택하셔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 하셔야 되잖아요. 안에도 이제 뭐 에프앤비 휴게존도 있고 콜라보 카페도 있어가지고 운영을 하는데 에이치피 회복 아이템 치킨버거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모 게임의 콜라보 카페 메뉴거든요. 햄버거 단품에다가 감자칩 조금 주고 위에 굿즈 하나 얹어줬는데 만 오천 원이 되는 이 기적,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지금, 아무튼 이 굉장히 창렬이고 비쌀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엄청 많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점심 식사는요, 이 안에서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킨텍스 식당가를 이용하세요. 일 전시장 같은 경우에는 나오시면은 전주단지네도 있고요, 뭐 본도시락도 있고 던킨도너츠도 있고요, 뚜레쥬르도 있고요, 씨유도 두 군데나 있고요. 그리고 이 층으로 가시면 교동디에프라고 푸드코트도 있어요. 그리고 본우리반상이라고 막 음식점도 있고요. 전주단지네 뭐 이렇게 있고요. 본도시락도 있고 교동디에프라고 푸드코트도 있고요. 본우리반상이라고 또 이제 밥집도 있고요. 그리고 제일전시장이 완전 붐빌 거예요. 그러면 이전시장 일 층에도 만 원 내로 해결할 수 있는 괜찮은 곳들이 많아요. 킨텍스 행사 가면은 항상 우리의 친구죠. 롯데리아, 킹데리아 있고요. 케밥집도 있고요. 명동 칼국수 있습니다. 명동 칼국수 괜찮아요, 여기. 뜨끈한 칼국수에 어, 만두 두 개 얹어주는 게 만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그 먹으면은 든든합니다. 예산이 부족하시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편의점 도시락도 있고요. 빵도 있고 초코바도 있고 김밥도 있으니까 편의점 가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잘 즐기시다가 집에 가시면 되는데 절대 킨텍스에서 버스를 타지 마. 킨텍스에서 버스 타시면 안 돼요. 킨텍스에서 버스 타면은 여기서 타거든요. 제일전시장 여기서 여러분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이게 킨텍스 정류장에서 홍대 입구역으로 가는 엠 칠칠삼일 버스 줄이거든요. 한 시간 넘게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 안 치고. 이게 줄인데 버스 정류장 여기에요. 지하철이나 버스는 대화역으로 타셔야 돼요. 대화역. 대화역까지 걸어가셔야 됩니다. 버스가 가는 이제 정류장 순서가 서울에서 대화역을 먼저 들렸다가 대화역에서 사람을 다 내리고 또 사람을 태워요. 그 다음에 킨텍스 내부 정류장으로 오는 거거든요. 이 대화역에서 사람을 엄청 많이 태워온 상태에서 한 두세 명밖에 자리가 없어요. 한 시간 넘게 두 시간 기다릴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역에 가셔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시라는 얘기입니다. AGF 기간 동안 메이플콘도 같이 하거든요. 킨텍스에서. 사람 엄청 몰리겠네. 야, 그러면은 지하철 총파업에다가 메이플콘에다가 에이지에프에다가 와, 일산 진짜 박터지겠는데? 아, 이거는 오히려 그냥 카풀하거나 자가용 타고 오는 게 낫겠다. 아무튼 여러분이 원하는 교통수단 타시고 효율적으로 잘 집에 가시면 되고요. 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숙소를 예약하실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숙소도 대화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대화역 근처에 모텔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좀 비싸요. 주말 모텔 가격은 가격이 꽤 있다는 거고 아마 지금 많이 예약하셔가지고 자리가 얼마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은 바로 숙소 예약하세요. 나는 좀 저렴하게 하겠다고 하시면은 여러분 백석역 가시면은 조금 더 저렴합니다. 한 뭐 이만 원에서 만 원 정도 좀 저렴하니까 나는 좀 예산을 절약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백석역으로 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는 점 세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즐거운 기분으로, 두 번째 안전하게, 그리고 세 번째 매너 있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AGF 사람 진짜 진짜 많이 올 거거든요. 이번에 역대급 스케일이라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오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뭐 발을 밟을 수도 있고 줄이 막 엉켜가지고 뒤엉킬 수도 있고 서로 부딪힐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그럴 때 서로 그냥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아, 죄송합니다 먼저 말씀해 주시고, 그럼 받는 분들도 아유 괜찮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기분으로 말씀하시면은 우리 모두가 안전하게 그리고 매너 있게 즐거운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즐거운 AGF 되세요. 감사합니다. 니케 같은 경우에는 니케 카니발 스페셜 공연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공연도 하고요. 조매력님 오시고, 굿즈샵은 니케는 이번에 이렇게 판매합니다. 레드우드의 파티글라스 패키지, 신데렐라 업데이트 기념 패키지 칠만 이천 원? 대형 홀로그램 아크릴 스탠드? 뭘, 뭘 팔길래 칠만 이천 원이야? 아무튼요. 에이알 collecting 카드도 있다고 하거든요. 어? 아니, 유영석 디렉터님 아니신가요? Collecting dating 카드인데 왜 디렉터님이 있지? <laughs> 아니 잠시만, 좀 탐나는데? 명조가 이번에 부스가 굉장히 크게 엽니다. 굿즈도 되게 많아요. 왜 나, 난 이게 좀 탐나더라. 수면안대. 카멜리아 수면안대는 저, 저 이거 좀 탐나네요. 네, 이건 좀 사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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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신 일러스트집 이런 것도 있고요. 어, 결속 밴드 티셔츠도 있네. 어, 대원 씨아이도 괜찮네. 이만 육, 티셔츠 이만 육천 원이면 싼 거지. 야, 셔틀도 있네. 프로세카. 이거 작년에 스타시드가 셔틀버스 운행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프로세카가 운행하네요. 이건 애니메이트거든? 야, 개귀여운데? 야, 보찌더라. Reusable 쇼핑백 이거 귀엽다. 아크릴 폰 키링 이것도 귀엽다.